안녕하세요. 잭스팜입니다. 날씨가 춥습니다. 오늘부터 한 연말까지 추워야 될 크리스마스 시즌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춥죠. 이제부터 좀 온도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보여드리려면은, 제가 sawmill에 이 blade가 있잖아요. 톱날. <clears throat> 제가 3, 4년, 한 4, 5년 전에 쓴 톱날보다 지금 톱날은 더블 X를 해가지고 써보니까 옛날 것보다도 더 튼튼하고 더 오래 가더라고요. 그렇지만은 항상 그 톱날을 쓰다 보면은 톱밥이 고르게 나와야 되는데, 톱밥에 나무와 나무 사이에 뭐랄까 요렇게 요런 거 있죠. 찢어지는 듯한 요런 게 나오기 시작하면은 톱날이 마모가 됐다는 겁니다. 자, 보시면은 보이시나요? 많이 마모가 됐죠. 별로 안 날카로워요. 근데 지금 여기는 제가 갈았거든요. 굉장히 날카롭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를 톱날을 전용으로 가는 기계가 있어요. 옛날에는 한 팬데믹 전에는 한 950불 정도 주면 샀는데, 지금은 다 올라가지고 한 2000불 정도 하죠. 그리고 완전 오토매틱은 한 3,500불 줘야 됩니다. 근데 그거 비용도 만만치 않고 또 blade 날도 많이 올랐습니다. 옛날에는 한 15불 했는데 한 개에, 지금은 여러 개를 살 경우에 세일해 가지고 한 19불 하거든요. 19불. <clears throat> 그렇지만은 이 blade를 가지고 하나를 장착해 가지고 저기 보이는 큰 나무들 있잖아요. 저런 거, 저 앞에 보이는 거, 저런 거를 해보니까 제가 조지아에 있을 때보다 나무가 많이 큽니다. 지름이. 그래서 그런지 한 평균적으로 한 3개 정도 켜고 나니까 조금 마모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조지아에 있을 때는 물론 지름이 뭐 커봐야 뭐 8인치, 맥시멈 커봐야 뭐 12인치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많이 켰죠. 한 번 날 갈면은 한 열 몇 개씩 갈았거든요. 열 몇 개씩 했죠. 근데 여기는 나무 3개만 3개, 4개 켰는데 저만큼 양이 나오니까 엄청 많잖아요. 그래서 부하도 많이 걸리고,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한 번 갈았을 때 한 번 더 날을 쓰게 되면은 그 비용이 예를 들어서 20불짜리 톱날이 이제 10불이 되는 거죠. 한 번 더 갈게 되면은 이제 톱날 하나에 한 6불 50골 정도 됩니다. 문 나쁘게 쓰다가 욕심 부리다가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 제가 욕심 부리고 <clears throat> 여기 하나 터졌어요. 보시면은 날이 조금 뭐랄까 있는데도 조금 만져보니까 좀 무디더라고요. 그럴 때 무리하게 하면 이렇게 터집니다. 물론 이거는 제가 이제 안 버리죠. 이게 완전 강철이 돼 가지고 요거 가지고 이제 칼날을 만들면은 사시미 뜰 때 쓰는 칼 있죠. 회 뜰 칼. 아주 튼튼하면서 낭창낭창하게 휘니까 저거로 해보니까 잘 되더라고요. 자, 아무튼 그래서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옛날에 그 chainsaw 하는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뭐 툴을 써가지고 많이 하면 좋겠죠. 그러나 저렴하게 하려고 하면은 저는 뭘 쓰냐면은 이게 핸드 그라인더 있죠. 배럴이라는 거. 그 대신에 앞에 있는 날을 일반 날이 아니고 그 chainsaw나 이 blade 전용 가는 날이 있습니다. 요 날 한 개에 한 5불 정도 줬어요. 그래서 요걸 가지고 갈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여기에 예를 들어서 요거 보일게요. 좀 무디잖아요. 요거는 지금 째핏하잖아요. 틀리죠. 자, 해볼게요. 사실 여기서 갈아야 되는데 지금 톱날을 지금 풀어놨거든요. 그러니까 한 손을 잡고 해야 되는데 제가 왼손에 카메라를 들고 있어 가지고 흔들리네요. 하면은 이렇게 보시나요? 아주 날카롭죠? 날카롭습니다. 보시면 손톱이 벌써 왜 기스가 갈 정도로. 근데 여기는 안 그렇죠. 해도 잘 안 갑니다. 손을 만져보면은 되게 부드러워. 근데 여기는 딱 하면은 벌써 살이 날아갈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갈아 가지고, 이게 톱날 길이가 약 178인치니까 굉장히 길죠. 이거 다 가려면은 아마 <laughs> 제 생각에는 한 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, 그래도 돈을 좀 세이브하는 마음으로 해보겠습니다. 근데 진짜 이게 갈아놓고 금방 터져버리면은 참 난감하죠. 아무튼 옛날에는 <clears throat> 그 톱날을 갈고 나면은 이게 tension bar가 있었어요. 요즘 보이시나요? Tension bar가 이런 게이지 갖고 그냥 이 뭐랄까 밑으로 탁 이게 제끼면 텐션이 딱 올라가는 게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해보니까 괜찮은데 이 톱날도 있잖아요. 쓰다 보면 열받고 하면 조금 늘어납니다. 그럴 때 이제 잘 나가죠. 그런데 요즘 모델은 이렇게 tension bar에 게이지가 있어 가지고 좀 쓰다 보면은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이제 manufacturer recommend 하는 게 1500이에요. 1500 PSI에 놓고 하는데 쓰다 보니까 조금 떨어지더라고요. 그 말은 이제 톱날이 좀 늘어나는 말이겠죠. 그럴 때 조금 쉬었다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걸 가지고 조금 더 쪼으면 됩니다. 그러면은 더 쓸 수 있죠. 아무튼 제가 이거 다 갈아 가지고 한번 시운전을 해 보겠습니다. 요 앞전에 마지막에 무리하게 썼을 때는 톱밥에 이제 아까처럼 찌꺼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만 하고 요것만 하고 하다가 보면 많이 나가죠. 자, 오늘은 요 정도 하고 이 sawmill 말고도 일반적으로 왜 테이블에 놓고 있는 그 뭐랄까 blade 있죠. 뭐 고기 자를 때 쓰는 blade도 그렇고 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이제 제가 산 날은요, 일반 그 로스나 홈디포는 안 팔아요. 그 Harbor Freight라고 그 아주 저렴한 그 공구 파는 데가 있어요. 다 도시마다 다 있거든요. 근데 거기는 이제 quality는 로스나 홈디포 정도까지 돼요. 어떤 거는. 근데 이제 이름 없는 상품이죠. 그렇지만은 quality는 괜찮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또 다음에 뵐게요.